청취자님 안녕하세요. 아우, 오늘 보내두신 자료 진짜 흥미롭게 봤습니다. 고래가 기후변화의 뭐랄까 숨겨진 해결사일 수 있다. 솔직히 저도 좀 처음엔 놀랐어요. 핵심은 고래가 탄소를 저장하고 또 해양 생태계에 영향을 주는 방식인데 이게 생각보다 스케일이 크더라고요. 특히 그 고래 한 마리가 나무 수천 그루 역할을 한다는 거, 그 비유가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. 자, 그럼 이 고래 이야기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우선 그 고래가 죽었을 때부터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. 여기 자료 보니까 큰 고래 한 마리가 죽어서 바다 밑으로 가라앉으면요. 평균적으로 한 30톤, 그 정도의 이산화탄소를 같이 가지고 내려간대요.
와, 30톤이요?
네, 이게 대단한 게 뭐냐면 그 탄소가 수백 년, 어쩌면 뭐 수천 년까지도 깊은 바닷속에 그냥 갇혀버리는 거예요.
와,
대기 중으로 다시 나올 일이 거의 없는 거죠.
30톤. 진짜 엄청난 양이네요. 그 자료에 나온 나무랑 비교한 거 보면 더 확 와닿는데요. 나무 한 그루가 1년에 흡수하는 게 한 22kg 정도라고 하니까 48파운드였죠? 와, 그러면 고래 한 마리가 죽어서 저장하는 게 나무 수천 그루가 수십 년 동안 할 일을 그냥 한 번에.
그렇죠. 단번에 해내는 셈이죠.
네. 단순히 저장하는 걸 넘어서 거의 영구적으로 격리시키는 효과라니 어우, 놀랍습니다.
맞아요. 그 지속성 면에서는 뭐 나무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. 근데 고래 역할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살아있을 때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
살아있을 때요. 아까 죽어서 탄소 저장하는 것만으로도 진짜 대단하다 싶었는데 살아있을 때는 또 뭘 하나요?
그 해양 비료 역할을 해요.
해양 비료요.
네. 고래, 특히 그 큰 수염고래 종류 있잖아요. 얘들이 영양분이 풍부한 깊은 바다에서 먹이를 먹고 수면 가까이 올라와서 배설을 하거든요.
아, 네네.
근데 이 배설물에 철이나 질소 같은 영양분이 엄청 많아요. 이게 바로 식물성 플랑크톤, 얘네들 성장을 돕는 천연 비료가 되는 겁니다.
아하, 식물성 플랑크톤. 맞아요. 그 작은 생물들이 광합성으로 이산화탄소 엄청 흡수하고 산소 만들잖아요.
그렇죠.
결국 고래가 얘네를 키워서 간접적으로 탄소 흡수를 막 늘리는 거네요. 어쩐지 어떤 과학자들이 고래를 해양 생태계 엔지니어라고 부른다고 이제 좀 알 것 같아요.
정확합니다. 그 식물성 플랑크톤이 해양 먹이사슬의 제일 밑단이기도 하지만 지구 전체 탄소 순환에서도 엄청 중요하거든요.
네.
고래가 이 자연적인 탄소 펌프를 훨씬 더 강하게 만드는 그런 촉매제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고래가 많아지면 플랑크톤도 더 잘 자라고 결과적으로 더 많은 탄소가 바다로 흡수되는 거예요.
이야, 진짜 흥미로운 연결고리네요. 죽어서는 직접 탄소를 딱 가두고 살아서는 다른 생물을 통해서 탄소 흡수를 돕고. 근데 이 가치를 돈으로 계산하려는 시도도 있었다고요. 그 IMF에서요?
네, 맞아요. 그 점이 또 아주 중요합니다. 2019년에 IMF 경제학자들이 계산을 해봤대요. 고래 한 마리가 제공하는 생태계 서비스, 그러니까 탄소 저장 효과나 뭐 어업자원 증진 효과 같은 걸 다 합쳐서 가치를 따져봤는데 얼마래요?
네.
이게 무려 200만 달러, 우리 돈으로 하면 한 25억 원 그 이상이라고 추산을 했더라고요.
한 마리당 25억 원이요? 와.
네, 고래를 그냥 야생동물로만 볼 게 아니라 기후변화를 막는 데 기여하는 아주 가치 있는 자연자본이다. 이렇게 본 거죠. 이야, 25억 정말 엄청난 액수네요. 이게 단순히 뭐 감성적으로 보호하자 이런 차원을 넘어서 진짜 경제적으로도 고래를 지켜야 할 이유가 명확해지는 건데요.
그렇죠.
그래서 이 분석 때문에 고래 개체수를 옛날 그 산업 포경 이전 수준으로 회복시키자 이런 제안까지 나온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 기후변화에 대한 자연 기반 해법의 하나로 고래를 주목하게 된 거죠.
자연 기반 해법.
네. 그러니까 고래 개체수를 회복시키는 게 실제로 기후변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. 이런 주장인 거예요. 이게 우리가 기후위기에 대응할 때 뭐 기술적인 해법만 생각할 게 아니라 자연 생태계 자체가 가진 힘을 어떻게 활용할 건가. 이런 중요한 질문을 던져주는 거죠.
네, 자연을 문제 해결의 파트너로 본다는 거 관점의 전환이네요.
그렇죠. 관점의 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청취자님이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 고래는 죽어서는 엄청난 탄소를 바다 깊이 저장하고 또 살아서는 식물성 플랑크톤 성장을 도와서 탄소 흡수를 늘리는 정말 기후변화에 맞서는 강력한 자연의 동맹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게다가 그 가치가 경제적으로도 어마어마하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이제는 고래 개체수 회복 자체가 중요한 기후 해결책으로 진지하게 얘기되고 있다는 점 오늘 확실히 알았습니다.
네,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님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것처럼 고래의 생태학적 가치, 그리고 또 잠재적인 경제적 가치가 이렇게 크다는 걸 생각해 보면요. 만약 우리가 고래를 이제 더 이상 그냥 야생동물이 아니라 필수적인 기후 인프라로 정말 제대로 대하기 시작한다면, 그러면 우리의 환경 보존 정책 우선순위라든지 아니면 경제 모델 같은 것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할까요? 그리고 또 바다가 기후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해서 이제 좀 어떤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셨는지도 궁금하네요.